놀러 가자. 가자. 이제 이리와. 오늘은 드라이브 가요. 아이 좋아. 가자. <laughs> 리제짱 가자. 언니 가네? 어, 엄마도 가야지. 가자. 리제. 아이고, 언니 어디 갔어? 아이, 행복해. <laughs> 응. 차 타러 가자. <laughs> 리제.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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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아찌다요. 리제. 이제 놀러 오네. 응.
さくらんぼ 아니면 밀크랑 さくらんぼ 반반도 돼.
반반. 오, 고마워.
잠시만. 가지고 있어봐.
어허. 오.
여기서
아! 이 뚜껑도 먹을 수 있는 거야?
어, 오모치카에리 해가지고 가져가지? 그럼 뚜껑이 오거든.
아하. <laughs> 과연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리제 맞대. 리제 다메. 다메. 다메.
오케이.
음.
이것도 그냥 먹어볼래?
음. 음, 바닐라잖아.
어,
음, 너무 맛있다.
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.
음. <laughs> 안 돼! 안 돼! 먹고 싶어? 자, 리제. 머리가 띵하지? <laughs> 응?
<laughs>
차가워서 머리가 띵해. 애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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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. 야, 씨. 엄마 발 해줘. 엄마 발 신경 좀 써줘. 아, 완전 대참사 아닌가 이거. 응? 차도 끈적끈적해지고 이놈의 새끼야. 고마워.
음.
리제 물 좀 마실래? 아가야, 물 좀 마셔라.